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꽂힌다.
너네 어디까지 알아보고 왔니?
전력설비 전자파 제대로 알고 있나요?
<laughs> 명절이라 차 많이 막혔지?
그래도 생각보다는 양호하던걸요.
어, 그러고 보니 이사한 집은 처음이구나.
아, 참, 배고프지? 어? 잠깐만.
아, 죄송해요. 자주 찾아뵀어야 했는데요.
무슨, 둘 다 일하느라 바쁘잖니?
형수님이랑 초롱이는 어디 갔어요?
어, 잠깐 마트에.
예.
오, 저기가 마트네요. 가깝다.
올 때 보니 주변 인프라도 좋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저기 마트도 있고 카페도 있고. 어? 아버님, 저건 무슨 건물이에요?
어떤 거 말이냐?
저 건물이요.
어, 저거 변전소야.
변전소요?
변전소요?
그래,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를 공급해주는 곳 말이다.
그럼 혹시 그 전자파 많이 나온다는?
음. 에이, 형님도 참.
아버님, 혹시 이사하고 아픈 데 없으세요?
<laughs> 너희도 전자파에 대해선 잘 모르나 보구나.
네?
네? 잘 모른다고요?
잘 모른다고요?
그래, 잘 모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한번 들어보렴. 너희 전류가 뭔지는 알지? 전기 흐르는 거. 전기가 흐르는 곳 주위엔 자계가 생기고 자계가 있는 곳엔 전기가 생기기 마련이지. 전자파는 이 전계와 자계를 합쳐 부르는 말이란다. 고로 전기를 쓰면 전자파가 나온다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 셈이지.
그래도 그렇죠. 위험하다고 알려진 방사선도 일종의 전자파라던데요.
에이, 아니 아니.
<laughs> 아버지, 또 전자파 얘기 중이셨어요?
아범아, 봤니? 얘가 방사선과 전력설비 전자파를 비교하는구나.
네? 에휴, 하긴 나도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었지. 전자파는 주파수 크기로 구분되는데 주파수가 높으면 그에 비례해 에너지도 세지. 방사선의 주파수는 여기. 하지만 전력설비 주파수는 라디오보다도 낮은 육십 헤르츠. 보이지? 그리고 또 하나, 태양광도 전자파인데 왜 전력설비 전자파만 위험하다고 하는지 뭔가 이상하지 않아?
그래도 발암물질이라고.
아, 그 발암물질 이비 등급 얘기 말이냐?
이비 등급이요?
이비 등급이요?
음, 국제암연구소에서 극저주파 자계를 이비 등급으로 분류했지. 그 이비 등급엔 김치랑 고사리처럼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들도 포함되어 있단다.
그 말인즉 전자파의 발암 가능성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단 거야.
하, 하지만
아,
너희가 걱정하는 게 뭔지 잘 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도 십이 년간 전력설비 전자파의 유해성을 연구했는데 결론은 그 근거가 미약하다야. 이미 이천칠 년에 발표된 내용이지. 벌써 삼십 년도 넘은 논쟁이야. 아직까지 밝혀진 연관성이 없잖니.
어?
그럼 달리 봐도 되는 거잖아.
어?
편견 없이 보면 자연스레 어울리지 않니?
오, 아. <laughs>
난 전기가 있어서 참 편하고 좋다. 그래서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단 제대로 알아보고 함께하는 걸 택한 거야. 음. <laughs> 그렇지 않니?
네, 설명 듣고 나니 안심이 되네요.
네, 저도요.
변전소는 왜 보고들 계세요?
아, 아버지랑 내가 전자파에 대해 알려줬거든.
오, 어디까지 알려줬어요? 나머지는 내가 알려줄게요.
안 돼! 여보, 일 절만. 아?
<laughs> 오늘 많이 배웠네요.
음, 다시 보니 제법 잘 어울리는군.
어머, 홈페이지에 이런 것도 있네요.
응?
무료로 전자파 측정도 해준대요.
그래?
오, 전자파 소통 포럼도 하고 전자파 체험관도 있어요.
오, 다음 주에 체험관이나 다녀올까?
좋죠?
<laughs>
<laughs>